오늘은 도미자 모임끼리 지민이 생일 모임이 있어요. 지금 만나러 갑니다. 예. 안녕하세요. 진짜 당황했네요. 이렇게 만나게 있어요?
밑에서 다 찍었어?
아니, 아직. 이쁘다. 이것도 이쁜데? 너무 즐겁다. 오늘의 시작은 블랑드티야.
근데 이거 그냥 꼬는 건데 저렇게 단단하게 되는구나.
카랑.
신기하다.
근데 진짜 예쁜 것 같아. 요새 나온 그 컵홀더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예쁜 것 같아.
완전 깔끔하게 잘 나왔다. 그건 아니지만. 언니 뭐라 하나 여기.
귀여워.
이뻐라.
이거였어, 언니 거?
응. 이거 사진은 안 바꿨어.
언니 이거 좋아하잖아. 좋아하는 사진 딱 좋네?
이거 근데 그 언니가 준 거예요?
근데 이거 참 좋은 것 같아.
재밌겠다. 여기 좋은데? 여기 괜찮다. 우리 여기서 놀까? 여기 너무 좋아. 문 열어주세요. 잘할게요. <gasps> 괜찮은데? 근데 예쁘다. 잘 됐네.
오.
아, 여기 2층도 예쁘다.
2층에 침대하고 테이블 하나 있지 않아?
팔이 안 닿네. 빨리 와.
슬리퍼 왜 이렇게 귀여워?
알았어, 기다려. 네 가방에 좀 넣어놓고.
<laughs>
네 슬리퍼가 빠졌으니까 잠시만
이게 원래 우리 놀러 갈 때 왔어야 되는 슬리퍼인데.
그치?
넣어놓고.
그치? 그거야.
슬리퍼 귀여워. 귀엽지, 슬리퍼.
괜찮을 것 같아. 아니면 다른 치킨도 보자. 요즘 치킨이 저는 아니, 첫 치킨이 메인이 아니야, 근데.
배고프다. 뭐야?
뭐 먹고 싶은 거. 떡볶이 먹고 싶으면 떡볶이 시키고 먹고 싶은 거 있으면 그걸 시키자.
야씨, 인당 하나씩 시켜 그럼. <laughs> 각자 먹고 싶은 거 한 개씩 시켜.
아, 왜냐면
그러니까. 각자 주문해.
이 방향이 어디야? 여기면 저죠.
다 저거 치워야 돼.
어느 쪽으로 해야 돼?
저기야, 저기야. 이렇게 해야 돼.
이쪽으로 해야 돼?
넷이 앉아야 되니까 이렇게 해야지.
아, 그러네.
완성! 너무 예쁘다. 그치? 너무 예쁘지?
응.
그치? 딱 예뻐.
잘 찍어.
너무 예뻐. 다 언니가 준비한.
지민이에 대한 사랑.
생일 축하한다고 먼저 이렇게 준비하신 입장으로.
되었어. 이제 먹자.
어? <laughs>
됐어.
나만 안 보여? <laughs> 나도 안 보여. 여기가 밝아서 그래. 우리 이 상태로 그냥 틀어놓을 것 같아. 보기가 좀 애매한 상황이네. 자막 안 보이겠어, 언니. 예쁘게 담아줄 거야.
아니. 아, 뜨거워.
조심해. <laughs> 조심해, 제발. 깜짝 놀랐다. 기다려봐. 일단 짠하고.
아, 이렇게? 됐어?
찍고. 아, 늘 하는 거 하셔야죠.
됐어.
왜 안 하려고 그래?
당황해서?
하셔야죠.
아,
빨리.
빨리 해.
아니야.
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반짝반짝!
방탄, 방탄.
이거 알아? 언니 맨날 에휴 혼자 다 해준다?
에휴 하면서 우리 둘 다 해. 맨날.
열심히 해주면서. 남준이다.
누군가 나, 호석이.
본게 맞을 거야.
아, 그래. 우리 대리주였어. 근데 내가 봤는데 보여.
보이기는 보여. 보여.
눈을 집중, 온 집중을 다 안 보여.
더럽게 하지 마.
야, 호석이 말하는데 안 들리잖아.
이미 지나갔어. 이미 지나갔어.
아, 진짜.
이미 지나갔지롱.
이러니까 영상이 맨날 시끄럽지.
너 태엽이 말만 해봐라. 가만 안 둬.
아, 웃겨.
아, 웃겨. 아, 애 하는 말을 하나도 못 들었어.
아니, 언니 표정이 진짜 웃겼어, 내가.
이거는 지켜주자.
알았어.
아, 예뻐.
아, 이건 진짜.
어때, 봉 좀 줄래? <laughs> 봉 좀 줘. 팔이 심심하네.
이럴 줄 알고 지금 준비했지.
아, 소주도 남았구나. 얼마 안 남았어.
일부러 모아놨습니다.
너 뭐 붙일 거야?
잘했지요?
아, 나 해주는 거구나. 아, 나 이거 구경하려고 했지. 어.
어? 아니, 봐도 되고. 너도 하고 나도 하고. 너 몰래?
꺼내서 쓰는 거 말고.
어.
언니 좀 주세요.
하고 나서 물을
조금만 닦아줄게요.
아, 그냥 적시면 돼.
이렇게 적시는데 많이 해야 돼서
버릴 거니까 근데 그냥 하나만 치우는 거지.
이렇게 되게 쉬워. 이거 그 어린애들 타투 붙이는 데서.
옛날에,
들어가는 거는
보이나?
귀여워. 귀엽다.
또 이거야.
자몽 따르트. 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먹자 먹자. 이거 진짜 맛있어.
그냥 먹으면 될까요?
이거 맛있어. 이건 너무 맛있어.
맛있는 것 같아.
여기가 진짜 맛있어.
응, 맛있어, 맛있어.
진짜 맛있는 게
근데 이거 먹기가 좀 애매한데?
그러니까.
진짜 내가
좀 짜린가?
이거 어떻게, 이 칼
타르트 별로 안 선호하거든.
아니, 이거 먹을 수 있는 거냐고.
없었어?
칼 저기 있잖아.
잠깐만.
칼 여기. 아, 여기 침대에
잘라줄게.
있어.
붙어. 있어, 있어.
아니, 저기 얘들아?
피자처럼?
저기 흥분하지 마시고 여러분.
맛있어.
커팅을 해보겠습니다.
혜진이가 피자처럼.
안 잘라.
너무 맛있어.
이렇게 먹든 저렇게 먹든 먹기만 하면 되는 거잖아. 어차피 뱃속에 들어가면 똑같아.
역시 같이 만나면 제일 재밌어.
이 몸이 세상 제일 재밌어.
아, 아까운데?
아직 이 모임이, 내가 언니한테 얘기했는데 이 모임이 끝나지도 않았는데.
<laughs>
<laughs> 다음 만남을 생각하고 있어.
우리 내년 몇 월까지 지금 마감돼 있는 거잖아.
야, 우리 거의 그거 알아?
세상에 강원도 폭설 오기만 해.
<laughs> 그거 알아? 우리 약간 지금 방탄급 스케줄이야.
그래 되게 웃긴 거 뭔지 알아? 강화 때 우리 되게 막 그래 했잖아. 근데 강화 되게 재밌었고 오늘도 한 번 못 갔는데 되게 재밌어.
진짜 재밌어. 아니야. 하나씩 만들어 가는 거지 뭐. 추억을 만들어 가야지.
추억이 맨날 이 모양이야.
<laughs> 추억이 다 되게 자연재해 아니면 되게 급박하다, 야. 띠리리리.
아니,
홍대는 없어. 라인만 있는 것 같아.
귀엽다.
겨울용. 아, 이거 알지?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고.
근데 내 사이즈 없어.
사이즈 다 빠졌겠다, 그럼. 우와. 망이 진짜 입으면 공 같을 것 같아.
저예요. 합리주의자입니다. 아니, 두 분 이미 하나씩 들으신 거예요?
어때?
예쁜데?
어때, 어때? 나 여기 꽂았어.
어? 귀여워.
귀엽지? 귀여운 것 같아. 누가 봐도 아미다야. 오호. 감사합니다.
진짜.
완전 맛있다.
너 왜 갑자기 깨며?
아니.
너, 나.
아니, 배부르다고 했던 사람들이 없어, 여기. 너무 귀여운데? 붙이고 싶은데? 야, 얘도 너무 귀여운데, 얘도.
그래, 다 귀여워, 망이. 400돈 주고 살 수 있어. 아, 진짜? 하나만 살 수 있나 보다. 하나 사. 사야지. 어디 있냐, 그거. 그 판매 거기 가면 있어?
짜찌롱.
근데 이러고다 이거 떨어진 다음에 다음에 말하겠지. 언니 이것 좀 붙여줘요. 그래서 붙여.
스티커 만들어줘서 고마워.
아니, 네 개여가지고 사진이.
너무 귀여워. <laughs>
근데 수키 밑에 RJ 있으니까 너무 웃긴다.